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도라지 정과 만드는 영상입니다.
도라지는 손질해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소금 조금 넣고요. 그리고 살짝 삶을 거예요. 그리고 도라지 삶은 물은 나중에 정과 만들 때 수분을 보충할 때 이 물을 쓸 거예요. 그래서 버리시면 안 되고요. 삶아서 살짝 무르면 건지겠습니다. 지금 도라지 삶는 물이 끓죠. 이렇게 끓기 시작하고요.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셔야 돼요. 두 개. 이 도라지를 이렇게 물러봤을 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 말랑해요. 살짝 들어가서. 그럼 다 된 거예요. 건져야 돼요. 도라지를 건졌어요. 물엿을 넣고요. 물엿이 이 도라지가 잠길 정도로 넣어요. 그리고 아까 이 도라지 삶은 물 이걸 갖다가 지금 농도에 따라 틀리는데요. 전 지금 200ml 정도를 넣었어요. 그래서 이대로 타지 않게 이렇게 가끔 도라지를 이렇게 삥 돌려요. 타지 않게 그래가지고 센 불에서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일 거예요. 일단 센 불에서 끓입니다. 이렇게 순식간에 끓어오를 수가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물엿은 끓으면 이게 순식간에 끓어오르거든요. 그러면 불을 줄여주고요.
두 번째 지금 불을 켰습니다. 두 번째 졸이고 있는데요. 이거를 가끔 이렇게 한 바퀴 빙 돌려줍니다. 밑에 눌어붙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중불로 합니다. 이게 끓어오르면은 다 넘쳐버려요. 지금 중불로 두 번째 조림을 합니다. 꺼주겠습니다. 꺼서 끈 상태에서 이 물엿에서 그냥 이대로 식힙니다. 지금 잘 끓고 있죠? 조금 졸이겠습니다. 세 번째 불을 켰습니다. 중간불로 할 거고요. 지금 물엿이 좀 줄었기 때문에 도라지 삶은 물을 보충해 줍니다. 한 컵 정도요. 그리고 끓이겠습니다. 한 바퀴 삥 돌려줍니다. 탈까봐. 한번 이제 끓었다 식으면요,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바꿔줍니다. 거품은 이렇게 걷어내주고요.
네 번째 불을 켠 거고요. 지금 도라지 달인 물을 한 컵 더 넣었습니다. 이제 불을 켜고 이제 국물이 졸았으면 도라지 어제 그 삶은 물 있잖아요. 그거를 보충해 주면서 졸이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이거 아까 졸일 때 한번 보충해줘서 지금 괜찮습니다.
도라지 정과를 이렇게 가위로요
잘라서 먹으면
잘라서 놓고 이렇게 작은 밀폐 용기에 담아 놓으면 이렇게 오며 가며 하나씩 드시면 좋아요. 다현이 먹어봐요.
네.
작은 거.
내 이름을 공개했어요.
네.
네.
어때요, 맛이?
괜찮다.
맛있어요?
그래도 맛있어요. 근데 너무 써요. 맛있긴 맛있는데 너무 써요.
쓰진 않지, 솔직히.
그렇긴 그렇죠. <laughs>